일본의 거리 풍경을 보다 보면 어떻게 저렇게 길바닥에 쓰레기 하나 없을 수 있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연출된 사진뿐만 아니라 실제로 일본에 다녀와 본 분들이라면 일본의 거리는 매우 청결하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이에 대해 일본인들은 길가에 담배꽁초가 나뒹구는 한국과는 다르다며 한껏 으스댔는데요. 하지만 곧 청결한 일본 길거리는 만들어진 이미지에 불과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에 일본에 우호적이었던 전 세계 사람들이 실망했다며 다시는 일본에 여행을 가지 않겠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일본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경기 후 일본 팬들이 큰 봉지를 들고 경기장을 청소하는 모습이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영국 언론이 아주 감명을 받아서 칭찬하는 기사를 냈었는데요. 일본 팬들은 경기장을 청소하면서 패자가 아님을 보여줬다. 그들은 최고의 게스트로 입지를 다졌다라고 비행기를 태워준 것입니다. 그때는 해외 네티즌들도 필라델피아 이글스 팬들을 일본에 보내서 훈련시키자. 저건 그냥 일본이 일본한 거다. 도쿄는 엄청 붐비는 도시지만 내가 가본 도시 중 가장 깨끗한 도시다라며 일본을 칭찬했는데요. 외국인들의 관심과 애정을 원동력으로 삼고 살아가는 일본인 만큼 완전히 우뚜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해외 사이트에 사진이 한 장 올라왔는데요. 한국의 길거리라는 이름이 붙은 이 사진 속에는 쓰레기가 마구잡이로 나뒹굴고 있었습니다. 이 사진을 본 해외 누리꾼들이 한국은 정말 더러운 나라구나라고 인식할 뻔했던 그때 한 네티즌이 나타나 누명을 벗겨주었습니다. 나 외국인이고 일본 산다. 여기 우리 동네인데 한국 아니고 일본이다. 누가 한국을 모함하려고 한글을 합성했네. 라고 꼬집어준 것인데요. 청결한 이미지를 만들어냈으면 그 이미지를 지키려는 노력이나 할 것이지 치사하게 모함하는 것이 참 일본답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청결하고 쾌적하다는 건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본의 더러운 거리 사진도 잇따라 올라왔던 것이죠. 거리에 쓰레기 더미가 널브러진 모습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더러운 곳은 거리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후지산은 세계문화유산 등록이 취소될 뻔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세계문화유산 지정을 계기로 등산객들이 폭주하며 문제가 생겼었던 것인데요. 등산객들이 남겨놓은 분뇨와 쓰레기가 넘쳐났었죠. 당시 일본은 외국인 관광객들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남들을 탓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외국인 관광객이 엄청나게 줄어든 지금 일본 거리에는 여전히 쓰레기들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청결한 일본의 이미지가 허상이었다는 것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사례들이었는데요. 사실 일본은 매일같이 선동과 날조를 해대고 있습니다. 일본은 청소 외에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일식, 수준 높은 애니메이션, 초등학생이 혼자 다녀도 되는 안전한 나라 등 사소한 것까지 일본은 대단하다며 한껏 추켜 세우는데요. 몇 년 전부터 일본 내에서 고조된 혐한과 버무려 일본은 추켜 올리고 한국은 폄하합니다.
일본 사회가 이렇게 망가져버린 이유에 대해 후나비키 다케오 도쿄대 명예교수는 일본이 불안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본이 어려울 때나 일본이 성장하는 시기 등 일본인이 정체성의 불안을 가지고 있을 때 이런 일본인론이 유행했다면서 이런 문화가 불안을 치유해주는 안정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정확히 꼬집었죠. 밝은 미래가 보이지 않는 현재 일본의 상황에서 지켜온 옛 전통과 서양인으로부터 받는 좋은 평가에서 일본인의 가치를 찾고 치유를 받으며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려 한다는 분석입니다. 한마디로 잘 나가던 때와는 달리 점점 후퇴하기만 하니 여유는 없고 불안감만 커져 무너지지 않기 위해 방어기제를 형성했다는 것이죠. 국력이 약해졌다면 분발해서 회복할 궁리를 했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일본이 정신 차려 자화자찬을 멈추고 발전을 위해 달려야 할 것 같지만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의 미래는 어둡기만 한 듯 보입니다.